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리세장인입니다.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우리 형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그 지금 글로벌 마스터 던전이 열두 시 땡 하면 오픈한다고 해서 제가 시간을 딱 재놓고 입장을 해보려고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입장이 안 돼요. 저는 이 입장이 안 되길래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인원이 벌써 다 찼나 싶었는데 지금 저만 입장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입장이 안 됩니다. 지금 이 글로벌 마스터 던전에, 마스터 던전에 지금 오류가 생겼고요. 뭐 역시 리니지M 개발진 뭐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오늘 뭐 구내 식당에 뭐 돈가스라도 나왔나요? 지금 돈가스 먹어야 돼서 서버 오픈도 깜빡하고 내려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뭐 돈가스 중요하죠. 그렇지만 서버 오픈이 먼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인원 제한이 있어서 들어가더라도 라인분들한테 두들겨 맞아 죽겠죠. 그래도 구경이라도 좀 해보려고 좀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역시나 뭐 엔씨는 엔씨입니다. 그래서 좀 아쉽게도 지금 입장이 안 됐고, 이게 지금 언제 다시 오픈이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오픈이 될지, 오픈을 하더라도 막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는 힘들 거예요. 제가 뭐 이걸 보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가능하면은 이따 오픈되면은 좀 들어가서 우리 형님들한테 후기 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어차피 라인분들 우리 그 어차피 하는 거 우리 대만 확실하게 이겨주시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우리 엔씨분들은 어 빨리 돈가스 빨리 드시고 올라와서 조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형님들 이거 글로벌 마스터 입장하려고 도전하신 분들 이거 리세가, 리스가 안 돼요. 보시면은 캐릭터 선택을 눌렀는데 리스가 안 됩니다. 이거 지금 오류가 심하거든요. 한 번이라도 글로벌 마스터 던전 입장하려고 도전하신 분들은 이거 게임 껐다가 키셔야지 캐릭터 다른 거 선택 가능합니다. 그 점 꼭 참고하세요. 자, 우리 시청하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따가 기회 되면은 들어가 보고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